자, 이번에는 종속 접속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말뜻을 먼저 이해를 해볼게요. 종속되어 있다, 어딘가에 종속되어 있다라는 느낌. 어떤 느낌이요? 포함되어 있, 포함되어 있는 느낌. 근데 종속되어 있다는 건 여러분들이 생각에 뭔가 주체적이고 되게 독립적이고 그런 느낌이 나요? 자, 여러분들이 하인이 있으면 반대 개념으로 주인을 떠올리듯이 여러분들이 이미 들어본 문법 용어 중에서 뭔가 주절이 있다, 종속절이 있다, 이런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종속절이라는 건 하인이에요. 그러면 얘가 떠받드는 주인이 있겠죠. 그게 주절입니다. 그 느낌이에요, 종속이란 말은. 그러면 이 종속이란 말이 왜 하인의 느낌인지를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일단 먼저 아셔야 되는 건 종속 접속사에 세 가지가 있는데 그게 바로 명사절의 접속사, 그 다음 형용사절의 접속사, 그 다음 세 번째 부사절의 접속사가 있습니다. 자, 말 그대로 명사의 역할을 하는 접속사예요. 명사의 역할을 하는. 즉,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의 절의 덩어리가 이렇게 만들어진 덩어리가 있으면 걔가 명사를 한다라는 거예요. 명사를 한다라는 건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를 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이해하셨나요? 자, 그러면 얘는 여러분들이 한번 말해보세요. 형용사절의 접속사라는 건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의 절이 만들어내는 이렇게 큰 덩어리가 형용사의 역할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형용사의 역할을 한다라는 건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할 때를 말합니다. 어, 선생님이 형용사는 보어도 하잖아요. 어, 맞는데요. 절은 보어를 할 수가 없어요. 형용사절의 접속사는 보어를 할 수 없습니다. 명사절의 접속사만 보어를 할 수 있고 형용사절의 접속사는 보어를 할 수 없어요. 자, 그 다음 부사절의 접속사, 말 그대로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의 덩어리가 주어 동사의 덩어리가 어떤 품사의 역할을 하는 거? 부사의 역할을 하는 걸 얘기합니다. 부사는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문장 전체를 꾸며주거나 동사, 형용사, 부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것, 즉 언제나 지워도 상관없는 수식의 역할만 할 때를 우리가 보통 부사절, 그러니까 부사라고 하잖아요. 자, 그 중에서 부사절, 절일 때는, 절일 때는 얘나 얘를 꾸미는 것이 아니라 문장 전체나 동사를 꾸며줄 때. 자, 아까 형용사절도 원래는 형용사라는 건 명사 수식도 해야 되고 보어도 해야 되는데 둘 중에 하나만 하죠. 명사 수식만 할 때를 얘기합니다. 됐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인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자, 일단 개념만 잡아놓고 자, 예문을 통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명사절의 접속사부터 가겠습니다. 명사절의 접속사부터 갈게요. 자, I know that grass is a teacher. 자, 나는 알아요. 그라스가 선생님이라는 걸 압니다. 한번 볼게요. 자, 안에 들여다보면 누가 보더라도 주어, 동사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 grass라는 또 주어가 보이고 비동사 is가 동사로 보입니다. 그러면 얘는 절과 절이 연결돼 있죠. 그러면 하나의 뭐가 필요해요? 접속사가 필요하죠. 이해하셨죠? 이해하셨죠? 동사가 두 개고 접속사는 하나예요. 됐나요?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게 뭐냐? 이 접속사 that이 만들어준 이 덩어리, 이 덩어리, 이 덩어리, 이 덩어리, 이 덩어리의 큰 네모칸만 볼게요. 큰 네모칸만 보세요. 봤어요? 그러면 이 전체 문장에서 이 네모칸이 하고 있는 역할을 한번 보자고요. 이 전체 문장을 기준으로 보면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전체 문장의 주어는 I였고요. 전체 문장의 동사는 know였고요. 이 네모칸 전체가 뭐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목적어의 역할을 하고 있는 삼형식 구조예요. 삼형식 구조. 이해되시죠? 자, 이 상태에서 그러면 여러분들이 품사적 개념으로 생각을 해보자고요. 목적어는 어떤 품사가 할 수 있어요? 명사가 할 수 있죠. 그죠? 자, 근데 당연히 얘의 품사는 명사란 얘기예요. 근데 얘의 모양이 이 안에 단어가 하나, 둘, 셋, 네 개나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나 있어요. 자, 근데 방금 본 것처럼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다 하는 거를 인식이 되죠. 단어가 여러 개 있는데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야. 그러면 걔를 우리는 뭐라고 불러요? 바로 절이라고 부르잖아요. 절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이 that은 명사를 만들어주는 명사절의 접속사고 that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 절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는 거예요? 명사절이라고 불러요. 그러면 얘가 왜 종속 접속사냐는 거예요. 지금 명사절의 접속사는 종속 접속사의 하위 개념인 거잖아요. 왜 종속 접속사냐? 생각해 보세요. 얘가 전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전체 문장이고 전체 문장이고 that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 네모칸은 그냥 전체 문장의 일개 목적어 하나의 역할을 하고 있죠. 전체 문장으로 보면 얘는 종속되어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종속 접속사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하셨어요? 자, 그러면 두 번째 개념인 형용사절의 접속사를 가보자고요. 자, 형용사절의 접속사. 자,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문법책에 보시면 형용사절의 접속사라는 단원이 따로 없어요. 왜 따로 없냐? 바로 다른 이름으로 우리가 배우기 때문입니다. 이미 눈치 까신 분 계시겠지만 문법책에 있는 관계 대명사, 관계 부사가 형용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에 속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미 알고 계신 분들 계시겠지만 관계대명사나 관계부사가 공통으로 하게 되는, 얘네 둘이 공통으로 하게 되는 일이 뭐예요? 자, 앞에 있다고 그래서 앞선자를 쓴 앞에 있는 선행사, 지구상에 있는 모든 선행사의 품사는 명사입니다. 선행사를 수식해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근데 아까 방금 제가 선행사의 품사는 뭐라 그랬어요? 명사라고 했잖아요. 그럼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 명사를 수식하니까 당연히 품사의 이름이 뭘까요? 형용사라고요. 그래서 형용사절의 접속사는 관계대명사, 관계부사가 되는 거예요. 됐나요? 자, 예문으로 설명을 해보면 I know the man who 혹은 뭐 that is teaching English 이렇게 딱 쳐볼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뭐냐? 여기에 주어, 동사가 보이죠. 그 다음 뒤에는 동사가 보이는데 여러분들 관계대명사 문법을 아시는 분은 계시겠지만 이미 알고 계신 분 계시지만 얘는 무슨 격 관계대명사예요? 주격 관계대명사죠. 왜요? 이 is에 대한 주어의 역할이 이 안에 들어가 있죠. 그죠? 그러니까 사실은 얘가 주어 동사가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아셔야 되는 건 뭐냐? 얘가 접속사의 역할을 해준다는 거예요. 접속사가 있어야지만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늘어나니까. 그래서 제가 관계대명사 파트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영어에서 문법 용어에서 관계라는 말이 들어가잖아요. 관계라는 말이 들어가면, 영어에서 관계라는 말이 들어가면 걔는 접속사다라고 인식을 할 수 있는 게 상, 상당히 중요합니다. 관계 이퀄 접속사예요. 그러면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고 관계부사는 접속사 플러스 부사인 겁니다. 그러면 이 관계대명사는 접속사인 동시에 대명사인 he의 역할까지를 해주고 있는 거죠. 그게 관계대명사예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접속사 플러스 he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자, 근데 근데 역할을 보자고요. 어, 이 관계대명사에 의해서, 관계대명사라는 접속사에서 만들, 접속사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 커다란 네모칸의 역할이 뭐냐라는 거예요. 네모칸의 역할을 보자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I가 전체 문장의 주어라는 걸 압니다. know가 전체 문장의 동사라는 것도 알아요. 그 다음 그를 안다. The man이 목적어인 걸 압니다. 삼형식 문장이고 여기에 마침표를 찍어도 상관이 없어요. 마침표를 찍어도 상관이 없다라는 건 얘는 modify, 수식어라는 거죠. 그 뒤로 수식어인 m이 붙어 있는 거죠. 근데 얘를 구체적으로 기능을 살펴보면 앞에 있는 명사였던 앞선자를 쓴 이 선행사를, 즉 명사를 꾸며주고 있는 수식어라는 거죠. 수식어라는 거죠. 그러면 명사를 꾸며주는 거니까 이 수식어의 품사는 뭐였던 거예요? 형용사였던 거예요. 자, 근데 모양을 봤더니 안에 주어도 있고 동사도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형용사절이라는 거죠. 그러면 얘가 왜 종속절인지 이해되세요? 여기다 마침표를 찍어도 상관없는 문장이에요. 그럼 얘는 그냥 전체 문장으로 보면 그냥 앞에 있는 the man을 꾸며주는 그냥 하인 같은 애죠. 하인 같은 애요. 종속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종속절의 접속사에 형용사절이 있다라는 거예요. 형용사절이 있다라는 거죠. 형용사절이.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부사절의 접속사를 한번 봅시다. 부사절의 접속사. 자, 부사절의 접속사. 말 그대로 문장 전체와 동사를 꾸며주는 건데 한번 볼게요. 자, 부사절 접속사 한번 보면 when I met the man.
내가 그 남자를 만났을 때 he was teaching English. 영어를 가르치고 있던 중이었어. 됐나요? 자, 얘도 볼게요. 분명히 이 안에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있는 게 보이죠? 주어, 동사가 두 개 있다. 그러면 이 안에는 반드시 하나의 접속사가 있는 것이고 그 접속사가 바로 when이었어요. when이었습니다. 그러면 아까와 똑같은 원리로 이 when이 만들어주는 커다란 네모칸의 덩어리, 이 네모칸은 뭐의 역할을 하냐고요. 일단 컴마로 분리돼 있어요. 컴마로 분리돼 있어요. 컴마로 분리돼 있고 뒤에 주어 동사 앞에 있다 라는 얘는 맨 앞에서 문두에서 전체 문장을 수식해주는, 전체 문장을 수식해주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죠. 그 말은 얘의 품사는 뭐라는 얘기예요? 부사라는 얘기입니다. 즉 지워도 상관없어요. 자, 그는 영어를 가르치고 있던 중이었다. 근데 그 가르칠 때 시간이 언제냐? 내가 그를 만났었을 때 가르쳤다 라고 시간을 나타내 줄 뿐인 거죠. 시간을 나타내 줄 뿐인 거죠. 얘는 부사예요. 근데 안에 주어 동사가 있잖아요. 그러면 얘는 부사절이죠. 부사절이죠. 그러면 역시 전체 문장의 개념으로 보게 되면 얘는 문두의 수식어가 먼저 맨 앞에 이렇게 포진이 되어 있었던 거고, 전체 문장의 주어는 he, 그 다음 동사는 was teaching이라는 과거 진행형이 동사로 와 있었던 거고, 맨 끝에 목적어를이라는 삼형식 구조의 문장에서 지금 얘의 역할, 즉 전체 문장으로 봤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봤을 때 이 네모칸은 그냥 하나의 수식어 역할을 하는 하위 개념으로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종속 접속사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알겠나요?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알아줘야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이 부사절의 접속사는 종류가 상당히 다양해서 카테고리로 분류를 해놨어요. 그 뜻에 따라서. 그래서 시간의 접속사, 이유의 접속사, 뭐 because 같은 거, 그 다음에 조건, 우리가 알고 있는 if나 unless, 조건의 접속사, 양보, 뭐뭐 일지라도, though, although, 뭐 even though 뭐 있죠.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 다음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목적의 접속사, 그 다음 결과. 너무 뭐뭐해서 그 결과 뭐뭐해 라는 결과의 접속사. 그 다음 양태. 이 말이 좀 어렵죠. 이 양태, 모양 할 때 양이고 형태 할 때 태예요. 그래서 어떤 모양과 형태와 같이 뭐뭐처럼이라는 뜻, as가 있죠. as. 양태 접속사. 그 다음에 예, 뭐 이 팔 번은 따로 분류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대조, 대조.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반면에 whereas, while. 그래서 그걸 뭐 양보랑 같은 카테고리로 넣는 경우도 있고 따로 분리하는 경우도 있는데 어쨌든 어, 부사절의 접속사는 이렇게 의미별로 분류를 해놓고 시간의 접속사에 뭐 after, before 여기 썼던 when 띠리리 있고 그 다음에 이후의 접속사 because, as, since 같은 거 있고 뭐 if 있고 쭉쭉쭉쭉쭉쭉 있는 거예요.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 다시 총정리를 해보면 우리가 접속사 했을 때 여러분들이 접속사 했을 때 머릿속에서 양갈래로 등위 접속사, 종속 접속사, 등위 접속사에 뭐뭐뭐가 있는지, 그 다음에 그 등위 접속사를 활용한 숙어인 등위 상관 접속사에 뭐뭐뭐가 있는지 됐어요? 상관 접속사에, 아니 종속 접속사에는 방금 본 것처럼 명사절의 접속사, 형용사절 접속사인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부사절의 접속사인 시간, 이유, 조건, 양보, 목적, 결과, 양태, 대조. 즉 명사절의 접속사에 뭐뭐뭐가 있는지, 뭐 that, whether, if, 각종 의문사 등등등. 얘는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그 다음 얘는 시간, 이유, 조건, 양보, 목적, 결과, 양태, 대조, 시간에 들 시간에 뭔가 있었는지 이후에 뭐, 이게 다 머릿속에 있으셔야 되는 거예요. 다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그거를 하나하나 다 말씀드리는 상황이 아니라 전체 이 분류를, 분류를 머릿속에 여러분들이 접속사의 가계도표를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하나의 접속사를 배우실 때 지금 내가 배우고 있는 접속사가 이 전체 접속사의 가계도표상에서 어느 지점에 있는 앤지를 알고 배우셔야 되는데 그걸 모르고 배우시면 접속사를 자꾸 단어, 그러니까 뜻만 단어 암기하듯이 배우게 돼요. 그래서 제가 이 접속사의 분류를 따로 시간을 내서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이해하셨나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제가 아까 단문 말씀을 드렸죠. 접속사가 없는 문장이 단문이라고 얘기했어요. 단문은 주어 동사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접속사가 없어요. 접속사가 없어요. 그럼 중문은 뭐냐? 중문은 뭐냐? 얘네가 쓰인 애들입니다. 즉 접속사가 있는데 등위 접속사가 사용된 문장이라는 거예요. 그럼 복문은 뭐냐? 복문.
복문은 당연히 얘겠죠. 종속 접속사가, 즉 명사절의 접속사든 형용사절의 접속사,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든 부사절의 접속사든 시간, 이유, 조건, 양보, 목적, 결과, 양태, 대조 걔네가 있으면 우리는 복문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근데 어떤 경우도 있냐? 중문과 중문과 복문이 합쳐진 중복문이라는 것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이미 느끼셨겠지만 그 문장 안에는 등위 접속사도 있고 종속 접속사도 있는 상당히 길고 복잡한 문장이겠죠. 그래서 접속사가 무엇이 사용됐는지에 따라서 문장의 형태를 구별해 놓은 용어가 단문, 중문, 복문, 중복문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접속사의 개념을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잡으시고 최소한 내가 어떤 접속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실 때 그 접속사의 뜻만 알고, 알려고 하지 말고, 아, 얘가 이쪽에인지 이쪽에인지 이쪽에서 명사 역할을 하는지 형용사 역할을 하는지 부사 역할을 하는지를 구분하셔서 앞으로 절이라는 큰 덩어리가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접속사만 보고도 어느 정도는 인식을 하게끔 그렇게 공부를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알겠죠? 수고하셨습니다.